우리 옆에 계신 성도들과 축복의 인사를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의 기쁨을 나눕시다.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날이 성탄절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과 저는 이 복음의 축복을 누려야 되겠죠. 눈이 많이 오면은 제설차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눈을 치워야 사고가 나지 않고 사람들이 이제 안전하게 다닐 수 있죠. 그리고 불이 나면은 무슨 차가 필요해요? 소방차가 필요해요. 윙 하고 가서 이제 거기에 불난 곳에 이제 그 화재를 진압해야 그 안에 있는 생명을 살리고 재산을 보호하게 되어집니다. 자, 환자에게는 어디가 필요해요? 병원이 필요하죠. 그래서 아프면은 어디 가봐? 병원 가봐. 왜? 거기에서 도움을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래 우리 인생엔 이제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영적인 문제, 이 영적인 문제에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누가 그리스도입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제 그 나에게, 우리에게, 가정의 모든 것에 세상에 필요한 것은 이제 그 소방차도 필요하고 제설차도 필요하고 병원도 필요하듯이 여러분 개인과 가정과 모든 현장에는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왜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영원한 구원자가 되시고 구주가 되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 그 성탄의 축복이 나에게, 우리에게 임해야 되겠죠. 자, 그러려면은 오늘 여러분이 나에게 임하는 방법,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 임하는 방법, 그 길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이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이 누굽니까? 바로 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세상은 바로 세상 속에 가장 하나님이 나를 중요시 소중히 여기시는 겁니다. 그 여러분 이 사랑을 받은 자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요, 나에 대한 존재, 나에 대한 정체성, 나에 대한 가치를 알아야 여러분이 세상에 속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요, 갈등하지 않고, 아, 나는 최고의 것을 가진 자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뭐요? 보배를 가진 자요. 하나님 보실 때 최고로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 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신분이 바뀐 겁니다. 지난날에는 버려진 자요, 지난날에는 완전히 막 재앙 가운데 있던 자요, 사단의 종이 되어져서 이제 남모르게 시달리며 고통을 당했던 우리의 인생이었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해방된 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예수님이 주신 이 성탄의 축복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요 이제 관악임마누엘 시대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가나안의 축복을 예비해 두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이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의 이 응답을 누리게 되셨어요. 오늘 또 여러분과 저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데, 그래서 우리는 강단 말씀만 따라가면은 이 말씀이 아까 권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말씀에 내게 적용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게 되어지고 깨닫게 되어지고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이 있게 되어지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가문의, 가정의, 내 인생의 영적인 문제, 어둠의 권세가 떠나가게 되어집니다. 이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나에게 이 복음을 주신 거예요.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이 바로 이제 이 땅에 오신 그 우리가 절기를 기쁨으로 누리는 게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탄의 축복을 여러분이 축복을 누려야 되겠죠. 자, 이래 가나안의 축복을 누리도록 지난주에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어요? 뭐를 찾아라? 실패의 원인을 찾아라. 내가 왜 힘들지? 내가 왜 어렵지? 내가 원하는 게 아닌데 허무하게, 공허하게, 헛되이 그냥 짐승처럼 살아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남모르게 시달려요. 왜 그렇지? 원인을 찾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원인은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될 인간이 물고기가 물 안에 있어야 되듯이 함께 있어야 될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것, 이게 인생의, 나에게, 가정의 문제의 이유구나. 그 원인을 우리가 찾게 되었죠. 자, 이스라엘 자손들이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한 원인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리고성 전투에서 전리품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라. 그런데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이제 그 아간이라는 사람이 그 외투 한 벌, 은 조금, 금 덩어리 조금, 그것을 욕심으로 숨김으로써 하나님 앞에 죄를 짐으로써 이런 이스라엘의 나라의 위기가, 진노가 임하게 되어졌던 겁니다. 자, 이런 역사적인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뭔지, 아, 역사에 이랬었구나, 아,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있었구나, 그것으로 그냥 끝난다고 하면 지식으로 끝나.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다 이 말이에요. 뭘 주시려고 그러지? 아, 여러분과 저는요, 이걸 여러분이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이제 실패의 원인을 알고 실패된 인생 살지 말고, 그 고통스러운 인생 살지 말고 이제 행복한 인생, 성공된 인생을 살라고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말씀 떠나서 하나님 내 맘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사단의 종이 되어서 사단을 섬기면서 그런 사단이 만들어놓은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게 아니고, 오늘 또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말씀 따라 살면은, 하나님 안에 살면은요, 여러분과 저는 행복한 인생을 살도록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말씀을 순종하며 살면은 가나안의 축복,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러나 복음 못 누리면 그 땅이 재앙의 땅이 되어지고 고통의 땅이 되어져요. 그게 내 마음의 상태일 수 있고 가정일 수 있고 여러분 삶의 현장 만남이 될 수 있겠죠. 그러나 내가 복음 누리면, 그리스도 누리면은요, 어둠은 떠나갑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말하겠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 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의 피난처가 있어요. 제가 토요일 날 금요일 날이군요. 금요일 날 누구 이제 픽업하려고 영등포역에 나갔어요. 그 주위에 영등포역 옆에 그 노숙자들, 그 햇빛 조금 나서 거기서 모여가지고요 팍팍팍 떨고 있는 모습들, 그 모습을 봐서 왜 그래요? 피난처가 없는 거예요. 잘 갈 곳이 없는 거예요. 그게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추위에 떨고 배고픔에 떨고 또 저녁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지금 하나님 떠난 보호자가 없는, 피난처가 없는 인생의 모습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나에게 하나님이 피난처를 주셨다는 것, 나에게 방주를 주셨다는 것, 이게 하나님의 사랑에 이제 받았다는 여러분이 최고의 복을 받은 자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복음의 축복을 여러분 누릴 때 행복한 인생이 되어지고 우리는요 이제 그 재앙에서 벗어나게 되어집니다. 자, 말씀 안에서 찾아낸 실패의 원인이 무엇인가 우리는 알아야 되겠죠. 사람들이 세상에 실패하고 이제 고난당하는 고통당하는 이유가 뭐라겠어요? 아, 인생이요. 생사화복의 주관자. 우리 인간은요 우연히 곰이 변해서 원숭이가 변해서 우리 인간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제 그 창조하셨는데 창세기 1장 1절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안에요 우연히 만들어진 게 없어요. 만든 자가 있이 존재하는데 우리 인간도 그래요. 우리 인간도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 안에서 완전한 복, 최고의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그게 근본이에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이제 계신다는 사실을 모르고 살아가기 때문에 인생은요 보호자 없이 살아가는 겁니다. 피난처 없이 살아가니까 늘 그 황폐한 인생, 늘 어려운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시편 14편 1절에 보면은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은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그 마음의 사단은요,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보면은 그리스도의 광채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제 그 믿지 못하게, 듣지 못하게, 누리지 못하게 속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인생을 자기 종으로 삼아서 망하게 하는 겁니다. 세상을 멸망시키려는 사단에 속아서 종노릇하고 있다는 사실을 몰라요. 사단을 섬기면서, 사단이 이런 재앙을 당하면서 내가 왜 우리 가정에 이런 재앙을 당하지? 저리 가서 절하고 돌 밑에 가서 절하고 고사 지내고 이제 그 많은 이런 그 섬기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께 하는 게 아니고, 출애굽기 20장 4절 5절 보면은 우상을 숭배하게 되면은요 자기 자신뿐만 아니고 후대까지 그 저주와 재앙이 그대로 대물림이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이 분명히 보이지 않지만은 존재하는 사단, 마귀, 귀신, 인생을 망하게 만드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성경에서만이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인간을 속인, 인간을 망하게 만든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났으니 너희 아비 마귀는 뭐라 했어요? 살인자요, 거짓말한 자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요 보이지 않지만은 이 사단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면은요 계속 그 재앙에서 실패해서 못 벗어나. 아, 내가 하나님 떠나서 이런 문제를 당했구나. 아, 보이지 않는 사단에게 내가 묶여있구나. 우리 가정이 묶여있구나. 이걸 알아야 벗어나게 되는 겁니다. 사단이 하는 일은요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 떠나요. 예배가 안 되게 만들고 자기를 섬기게 만들고, 그래서 세상 문화, 흑암 문화, 재앙 문화에 거기에 빠져서요 인간을 열심히 하지만은 망하게 만드는 존재가 사단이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뭐라 했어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그게 도적이 하는 일이에요. 그러나 내가 온 것은, 예수님의 비유로 말씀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함이라. 그래서 우리가 인생은 잠깐입니다. 안개와 같은 인생인데 우리가 이 땅에서 잠깐의 인생을 사는데 하나님 만난 것 최고의 복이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사람들을 한계를 만납니다. 이번에 부부간에, 가정에, 또 이제 세상 속에, 내 자신 속에 많은 한계를 만날 때 그때 사람들은 낙심하고 포기하고 절망 가운데 살아가는데, 오늘 또 내 배경 가지고 살아가는 게 아니고 능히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내 힘으로는 아이성을 정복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에게 많은 걸림돌, 그런 이제 함정, 그것을 뛰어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참 나의 보호자가 있고 나의 인도자가 있다는 것, 나를 사랑을 주시고 나를 치료하시는 분이 있다는 것, 이제 우리가 이 땅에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보장되어 있다는 것, 우리는 이 복을 받은 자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 이 시간 그리스도의 빛이 여러분 마음에 비춰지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예배라는 최고의 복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인이라는 사실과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에 벗어날 수 없는 거예요. 세상에 지금 이제는 실패하고 고난당하는 이유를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성도들이 불신자처럼 실패하고 고통당하는 원인이 무엇인가 말씀했죠. 왜 성도들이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았는데도 내가 귀중한 것, 소중한 것, 힘 있는 것을 가졌는데 못 누리니까, 없는 것처럼 살아가니까, 내 힘만 의지하니까, 사람만 의지하니까 결국은 성도들이 영적인 무기력, 영적인 무능, 전혀 기도의 힘이나 기도의 배경이나 기도의 축복을 못 누려요. 그러니까 늘 죽어있는 자처럼 힘이 없어요. 찬양할 수 없고 예배할 수 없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가 안 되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관심과 중심이 어디 있어요? 다른 것에 자꾸 빠지는 거야.
오늘 우리가 영적 힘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우리에게 이제 신분과 권세를 누리지 못하면은요, 늘 항상 문제 속에 빠져요. 사무엘상 16장 14절에 보면은 여호와 영이 사울에게 떠나고 이제 여호와께서 부리신 악령이 그를 번뇌케 한지라. 내 영이 하나님 그 이제 영이 떠나면은요, 사단의 영이 지배해서요, 영적 무기력에 세상의 종이 되어서 살아간다 이 말이에요. 오늘 또 여러분 마음 뺏기지 말고 오늘 여러분 마음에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십니다, 이 고백이 되어져서 여러분 마음에 성탄의 축복이 임하길 바라고, 여러분 이 능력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하나님 이렇게 보호하시는구나. 나를 이렇게 승리케 하시는구나. 이걸 체험해야 성도는 힘 있는 거예요. 가장 큰 비밀이 뭡니까? 그래서 강단에서 주시는 말씀을 마음에 담아야 돼요. 그 말씀을 담을 때 그걸 누리게 되어지고, 그게 이제 내가 누군지 알게 되어지고, 내 어마어마한 배경을 가진 자구나. 아, 기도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나는구나. 그걸 알아야 문제 속에, 위기 속에, 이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실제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리 될 때 여러분과 저는요, 살아나게 되어지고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요, 하나님 나라의 배경을 가진 자입니다. 그게 천국의 보좌의 배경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죽어있는 망한 현장, 아까 이제 그 제설차가 필요하고 소방차가 필요하고 이제 그 병원이 필요하듯이 그 안에 그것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사람, 그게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가정과 직장과 현장에, 그게 부부든 제 자녀들에게든 주위 사람들에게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어지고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도록, 하나님께 예배가 되어지도록 거기에 우리가 쓰이는 인생이 되는 것인데, 여기에 관심 없이 우리는 뭘 먹을까, 뭘 입을까, 뭘 가질까, 다 거기에 관심해요. 나의 관심이 세상 그런 사단이면 거기에 빠져서 더 먹기 위해서, 더 갖기 위해서, 더 쌓기 위해서 남을 속여야 되고 남을 밟아야 되고 남을 비난해야 되고 남을 죽여야 되고 이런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죽은 우리를 살리러 오신 것처럼 오늘 또 여러분 마음에 이제는 나의 삶이 하나님의 계획인 237 세계복음화, 이걸 여러분이 마음 담을 때 그때부터 여러분 마음에 성령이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가정의 흑암이 떠나가요. 갈등도 떠나가게 되어 분쟁도 떠나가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정에 주신 축복이에요. 자, 오늘 여러분이 이런 축복을 가지고 지금요, 지금 사람들이 아무리 과학이 발전하고 발달하고 이래 세상에 이제 이런 이제 발전해도요, 살기 어려운 원인이 뭡니까? 이것은 환경에 있는 게 아닙니다. 먹는 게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인생에 이제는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당하는 이유는요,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하나님 만나지 못해서, 세상이요 사단에게 장악되어져서 이런 문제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과학이 발달하고 세상이 발전할수록 사람들은요 이기적입니다. 다 자기 중심이에요. 자기만 위해서. 그래서 경쟁하고 싸우고 막 전쟁을 일으키고 모든 관심이 없으니까 자기 주장이에요. 이해나 배려나 사랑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기적이 되어지고, 그러니까 옆집에 누가 사는지 알지도 못하고 이제는 뭐 그냥 오직 자기가 좋으면은 하고 자기가 싫으면 모든 게 중심이 자기 중심이라. 그 이기적이 되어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인생이요 참된 가치를 모르니까 허무한 인생을 살게 돼요. 아, 이게 내가 원하는 인생이 아닌데. 그래서 사람들은 성공해놓고 돈 벌어놓고서도 허무하니까 마약에 빠지고 프로포폴에 빠지고 도박에 빠지고, 그게 뭔가 이제는 내가 뭔가의 안식을 얻어보려고 나에게 이제는 뭔가 그걸 찾는 거예요. 우리 옆 사람을 축복합시다. 깨어서 합시다. 우리 영적으로요, 여러분이 진짜 이 복음의 축복을 가지고 이제 살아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또 나에게 이 주신 축복을 가지고 여러분 허무한 인생 살지 말고 이제 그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음의 축복을 가장 가치 있는, 이제 의미 있는 보람된 인생을 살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남은 인생 내가 뭘 위해 살아야 되지? 하나님과 예배가 되어서 여러분 평안을 누리시고, 여러분 이제는 남은 삶 더 먹게 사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이 전달되길 원합니다. 이걸 여러분이 붙잡으면 여러분 만남도 일이 또 가정이 현장에 그 생명운동이 일어나게 되어져요. 이거보다 더 귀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오늘 또 우리는 이런 축복을 살게 하시고, 이제는 세상을 발전하지만은요, 이제 과학이 발전하지만은 복음이 없으면은 더 사람들이 약해집니다. 마음이 약해지고 마음의 분노, 갈등, 뭐 참거나 도전하거나 뭔가 이런 이제는 삶이 살지 못하고 이제 약해서 마음이 약하고 또 영적으로도요 이제 그 약해가지고요 쉽게 분노를 내고 이제 도전하거나 어떤 뭐 힘이 없어요. 이제 신문을 보니까 지금 이제 밖에 못 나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요 지금 이제 뭐 여자분이 더 많다 그러는데 이제 이렇게 삶이 안 되는 거예요. 잡혀서 밖에 못 나가. 이런 이제 사람들이 지금 약한 영적으로 약하니까 삶도 그렇고 잡혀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은 말씀 안에서 실패의 원인을 우리는요 찾았죠. 아, 이렇구나. 그러면은 찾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우리는 그런 과거 인생을 살지 않고 이제는 우리를 나를 살리고 나를 치료하는, 나를 회복하는 그 성공할 수 있는 이 축복을 갖고 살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여러분과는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고 살면 안 된다. 놓치고 살지 않는다는 건 뭐니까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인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강단 말씀은 시편 119편 105절에 여호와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가 실패되는 그 함정에 빠지는 우리를 고통당하게 하는 그런 인생의 길로 가지 않고 우리를요 삶으로 하나님이 치료하시는 인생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실패된 인생 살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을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아라, 그겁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여러분이 이 복음의 축복을 가지고, 그래서 시편 1편 1절 2절 보면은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그랬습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사는 자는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은 형통하리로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이 제가 이제 매일 여러분에게 올리는 그 말씀 두 절이에요. 그 두 절을, 그 말씀을 왜 주겠어요? 뭐 제가 할 일 없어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이 말씀을 내가 묵상하고 누리고 그걸 잠깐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그리고 이 말씀을 나와 연결된 사람들에게, 여러 연결된 사람들에게 전달하라고 제가 새벽마다 올리고 있습니다. 그 말씀 한 절이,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담는다고 하면은 그 말씀이 나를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하시고 나를 치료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여기 있지만은요, 여러분 말씀이 내 마음에 안 닿으면 한 주간 여러분 힘이 없어요. 세상을 이길 수 없어요. 영적인 힘이 없으면요 삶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예배에 실패하는 그런 인생 되지 말고 오늘 또 여러분이 이 복음 갖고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고 그럴 때요 삶의 현장에 분명히 보이지 않지만은 사단이 흑암 권세가 계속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복음 못 누리게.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요 이제 흑암 세력과 싸워야 됩니다. 에베소 6장 12절에 보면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세상 간계를 이기고 승리하려면은 오늘 또 우리에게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면은 귀신들도 항복하더이다. 우리에게 주신 권세, 이제는 내 개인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못하게, 내가 하는 일이 계속 힘들게 무너지게 만들려는 이 어둠의 영 정복하시고 하나님 주신 응답을 가지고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주신 축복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 한 주간 성탄의 축복, 이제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십니다. 구원자로 오신, 구세주로 오신 이 그리스도가 여러분 가정과 현장에 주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삶의 현장에서 이제 하나님 주신 것을 찾아 누려야 됩니다. 그게 배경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고린도전서 3장 16절. 우리에게 주신 이 배경은 부모의 배경을 따라서 자녀들이 그 영향을 받아요.
요즘에 그 이제 그 동아일보에서 이제 다섯 이제 5일 이제 그 시리즈로 버려진 아이들, 보호받지 못하는 아이들, 이제 거기 아이들에 대해서 이제 베이비박스 뭐 그냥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 이제 그런 것을 보이면서 진짜 아이들이 그 상처 속에서 외로움 속에서 그 힘든 속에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이제는 그 상황을 계속 이제 알려주고 있더라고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보호 잡는 것처럼 요한복음 14장 18절에 말했어요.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다시 오리라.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사단의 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늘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이 삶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오늘 또 내 생각을 인도해 주시고 내 삶을 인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도 여러분이 하나님 오늘도 한 주간 내가 말씀 붙잡고 살 수 있는 이제 말씀이 성취돼 말씀 붙잡는 예배에 승리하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이 영적 싸움이 돼야 돼요. 우리가 이 싸움이 되지 않으면은요, 말씀이 없으면은 자녀된 배경 가지고 있으면서도 거지처럼 살아가요. 깡통 돌고 늘 살아갑니다. 힘들게 살아가요. 자, 오늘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주신 하나님의 형상을 여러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이제는 자녀된 축복을 알고 그러면서 하나님과 늘 소통될 수 있는 기도의 축복을 주셨어요. 그 힘을 구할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이 배경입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우리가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절대 세상을 이길 수 없어요. 나의 한계, 그 아이성을 정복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드리는데 방해거리 되는 그 여리고성이 정복되게, 아이성이 정복되게 되는 거예요. 오늘 또 예배가 안 되게 만드는 이 어둠의 권세가 내가 이제는 그리스도 누릴 때, 그리스도 붙잡을 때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내겐 상처, 여러분 직장이든 어디 가든지 늘 불평거리 많고 원망거리 많고 그러면은요 내 영이 죽고 옆에 사람도 죽는 거예요. 장로가 돼서 목사가 돼서 권사가 돼서 늘 현장에서 뭡니까? 불평 원망해 보세요. 복음을 가리우는 자가 되어지고 사단의 심부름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진짜 이제 복음 누리는 기도하는 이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진짜 내 말이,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그 시간에 하나님의 나라가 그 시간에 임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 조심해야 돼요. 믿음의 고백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의 생기 이 축복을 드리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셨고, 그러면은 에덴 동산, 하나님이 주인된 땅, 거기에는 죽음이 없는, 슬픔이 없는, 재앙이 없는 그런 현장이 에덴 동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회복해 주시려고 이 땅에 나에게 오신 거예요. 오늘도 예수님 나의 그리스도십니다. 이 성탄의 축복이 나에게 임할 때요, 내 마음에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고 만족이 있고 부러운 것이 없는 삶이 되어지고, 그리고 여러분 어느 가든지 임마누엘 누리고 여러분 만남이 축복이 되어집니다. 한 주간도 여러분이 이 축복을 드리고 우리는 행복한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그 실패의 원인을 찾았으면은 여러분과 저는 오직 예수요 유일성의 하나님 나라의 축복과 재창조의 능력, 성령의 역사, 이 축복을 드리는 삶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또 내 자기중심, 물질 성공 중심, 이것은 망하는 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내게 언약 붙잡고 하나님 나라의 배경, 자녀된 축복 누리고 내 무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그래서 여러분 개인도 가정도 여러분 질병도 여러분 산업도 여러분의 재창조의 응답이 해방되어지는 응답이 치유되는 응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응답을 가지고 여러분 이제 살아야 되겠죠. 자, 말씀 안에서 실패의 원인을 찾았으면은 이제 찾아서 이제 하나님 말씀 놓치지 않고 이제 하나님이 주신 것 또 유일성 재창조 이제 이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면은 여러분은 모든 환경에 어디서든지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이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이제 내일 성탄절 예배인데요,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축복이 임마누엘입니다. 이제 어디서든지 여러분이 시편 23편 아까도 말씀드렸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내게 부족함이 없다. 창세기 39장 이제 2절에도 요셉이 임마누엘 누린 것처럼 그것이 최고의 배경이고, 그럴 때 내 모든 현장에 그리스도 빛을 누리면은요 어둠은 떠나갑니다. 이 앞에도 반짝반짝하지요. 그게 왜 이게 해놨습니까? 아, 예수님은 빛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내 안에 그리스도의 빛을 누릴 때 내 안에 흑암이 떠나가게 되어지고 공허와 혼돈이 떠나가고, 여러분 뭔가 시달리게 만드는 게 있어요. 뭔가 여러분 가정을 묶고 있는 어둠의 권세가 있어요. 그리스도만이 여러분 해결자가 되어지고 치유자가 되어집니다. 오늘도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흑암 세력이 떠나가게 되어지고 현장에 여러분 이제는 모든 축복을 누리는 삶이 되어져서 여러분 때문에 가정 살고 여러분 주의 사람이 살아나 전도가 되어지고 여러분 가장 가치 있게 인생 작품을 남기는 이런 인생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말씀 따라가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이 주신 이제 그 형상 생기 이제는 그 이런 축복을 누리도록 인도하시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곳든지 어느 곳에든지 임마누엘 누림으로 흑암이 떠나가게 되어지고 이제 생명운동과 제자운동, 치유운동이 일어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